안녕하세요. 오늘은 변형 여의주문보 변형인데요. 이걸로 차받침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일단 저는 사이즈를 한 지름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원을 하나 그려줄 거거든요. 그래서 적당한 집에 접시 같은 걸로 이렇게 표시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십일 센티미터 내외로 하면 좀 전에 봤던 그 사이즈의 차받침이 되거든요. 일단 이렇게 동그라미를 하-, 둥근 원단 두 개를 만들어준 다음에 이 홈질을 해줄 거예요. 홈질을 해서 창구멍을 양옆으로 만들어주면 되거든요. 표시하면 일단 홈질을 해주시고 이 정도 창구멍을 만들어주세요. 자, 이렇게 홈질을 한 다음에 저는 그냥 미싱으로 했거든요. 미싱으로 하실 수 있는 분들은 그냥 미싱으로 이렇게 돌려 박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서 창구멍을 통해서 이제 뒤집어 줄 건데요. 이쪽은 창구멍은 나중에 홈, 그 공그르기를 할 거니까 살짝 밖으로 접어놓는 게 나중에 공그르기 할 때 편하신 것 같아요. 이렇게 뒤집어서 동그랗게 좀 만드신 다음에 창 공그르기까지 해서 다림질 한 다음에 다음 설명 드릴게요. 자, 이제 창구멍까지 막고 다림질까지 하셨으면 이제 접는 것만 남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된 걸 먼저 반씩 한번 접어줄게요. 얘가 옥사는 조금 접은 티가 잘 안 나서 한 번씩 가로로 세로로 한 번씩 눌러주고요. 이렇게 눌러준 상태에서 앞뒤 색깔은 어떤 게 나올지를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얘처럼 이렇게 무늬가 될 때 이 상태로 하면은 붉은색이 이런 모양으로 나오는 거죠. 얘가 노란색이 바깥으로 나오고, 저는 이걸로 해볼게요. 이제 정사각형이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동그란 걸 접을 때 요 모서리가 서로 만나게끔 요렇게 접어줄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 번씩 눌러주세요.
이렇게 해서 눌렀을 때 여기 모서리가 최대한 조금 반듯하게 만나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. 이렇게 해서 한번 다림질을 반듯하게 해주시면 뒤로 접기가 더 편하고요. 보면 제가 이렇게 무늬로 세땀 상침을 했는데 이 바깥으로 한 거는 이 둥근 선을 기준으로 제가 세땀 상침을 했고, 안쪽 여기 직선 방향으로 세땀 상침을 해도 이쁠 것 같거든요. 이거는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세땀 상침을 하신 다음에 완성, 완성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이렇게 다림질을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사방을 제가 반듯하게 다림질을 했거든요. 다림질을 하고 나서 저는 가장자리로, 네모 가장자리에 세땀 상침을 해줬어요. 세땀 상침 하는 방법은 제가 영상에 저번에 올린 게 있는데 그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카드로 해놓을 테니까 카드를 클릭을 해서 세땀 상침 한번 하는 걸 자세히 한번 보셔도 되고요. 간단하게는 이렇게 세 땀씩 박음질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한 영 점 일, 한 영 점 이 밀리미터 간격으로 박음질을 이렇게 세 땀씩 건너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했으면 이제 얘를 다시 요렇게 모아줘야 되거든요. 모아줘야 이제 무늬가 나오는 거거든요. 이렇게요. 그래서 일단 시침한 걸 다 빼고 얘도 일단 실을 한번 해볼게요. 그냥 일반 실보다는 저 안 보이는 낚싯줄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낚싯줄로 준비를 한 다음에, 아니면 원단이랑 동일한 색깔의 실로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. 이렇게 하신 다음에 얘를 요렇게 할 거거든요. 내 모서리를 다 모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렇게. 그리고 이 여의주문 변형은 사이즈 작게 해서 요렇게 모아서 요 모양 그대로 크리스마스 오너먼트로 사용하셔도 되거든요. 요렇게 사이즈만 달리하면 색깔만 빨간색, 초록색 이렇게 하시면 오너먼트로 사용하셔도 되고, 예전 제가 올린 것 중에 모빌, 모시 모빌 만든 거 있잖아요. 그 영상을 보시면 그 모빌처럼 이렇게 해서 모빌을 만드셔도 돼요. 사용 방법 많고, 이렇게 해서 납작하게 다림질 하면 보자기로도 만드시는 거고, 볼록한 채로 하면 모빌이나 장식이 되는 거고요. 네 개를 일단 이렇게 하신 다음에 가운데서 우리 가운데 표시한 그쪽으로 얘를 바늘을 빼서 완전히 고정, 고정을 해주시면 돼요. 이 매듭이 보이지 않게 이쪽으로 숨겨서 이 상태로 반듯하게 눌러서 다림질을 한 번씩 더 해줘야 되거든요. 이렇게요. 이렇게 해서 다림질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다림질을 하고 나니까 훨씬 납작해졌죠. 근데 여기 가운데가 뜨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을 살짝 공구르기 같은 걸로 고정을 해주셔도 돼요. 이렇게 해서 여의주문 변형 차받침이 완성되었습니다.